라도 좀 찍어요.
한 시간.
<laughs> 그리고 오늘 한 뭐 좀 자세히 받은 분들 있습니까?
아, 오늘요?
네.
네, 오늘도 그냥 뭐, 다 그냥 받아 그냥 가시기 바쁘고 그냥 그러셨어요.
아, 어,
그래서 다 좋게 잘 받아가시고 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
커피는 한 몇 잔 정도?
커피 한 오늘 5잔.
5잔.
네. 커피 한 5잔 정도 가져가셨고
사탕 좀 많이 받아갔습니까? 아니면,
사탕, 예, 좀 많이 가져가셨어요.
아, 전도지는 몇 장 정도?
사탕을 이제 전도치는 따로 그건 안 드렸고 55장 그건 다 오늘 가져가셔서 물티슈는 다 드렸고 전도지는 따로 오늘 드린 거 없어요.
아, 물티슈는 다 드렸고. 아, 예, 알겠습니다.